많이들 이용하시는 택배회사 로지스틱스입니다.
<laughs> 네.
저희 감독님 같은 경우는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항상 푸근한 모습을 보여주시지만 경기 때는 또 열정 가득한 모습으로 레이싱을 임해주시고요. 이번에 새롭게 오신 김재현 선수는 또 워낙에 또 잘 하시던 <laughs> 분이시라서 이번에 그에 맞게 팀워크에 맞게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로지스틱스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자, 캐디락 6000 클래스에 출전하고 있는 CJ 로지스틱스 두 명의 선수를 지금 방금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에 맞서서 저쪽 끝에 저와 가장 멀리에 있는 제일제당 레이싱팀의 두 명의 모델분들이 계시거든요. 사실상 이번에 제일제당 레이싱팀도 두 명의 선수가 출전을 했는데 김우수 선수와 그리고 김동우 선수가 함께 출전을 했습니다. 어떤 또 호흡을 갖고 있는지 또 어떤 준비를 했는지 우리 모델분들도 그 옆에서 제대로 봤을 것 같거든요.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떤 준비를 했는지.
어,
많은 준비를 했군요.
네, 많은 준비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케어하고 있는 김동훈 선수는 다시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CJ 제일제당 팀으로 돌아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팀에 돌아온 만큼 좋은 실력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서 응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런 얘기는 이제 그만두고요. <laughs> 이제 좀 쉬운 얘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내용 혹시 있어요? 아, 이건 한번 모델들에게 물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자, 그렇다면 제가 대표로 몇 가지 <laughs> 생각을 해왔습니다. 사실상 이 모델분들 하면요, 아름다운 외모, 미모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몸매들을 관리하고 유지할 수 있는지 참 궁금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 모델들이 꼽은 자기관리가 철저한 사람을 한번 지목해 주시고 그분이 한번 답변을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이 시간에 많은 레이싱 모델들이 계시는데, 자, 이 중에서 자기관리를 정말 잘하는 모델을 한 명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짓으로 해주세요. 자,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겠습니다. 우리 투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누구시죠? 자, 누구예요, 누구예요? 자, 일단은 가장 많은 표를 받았기 때문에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기 관리가 철저하다. 자, 한 걸음 앞서서 자, 어떻게 관리를 했고 어떻게 이렇게 몸매를 아름답게 유지할 수 있는지 비결을 좀 말씀해 주세요. 설마 타고난 건 아니, 아, 이게 좀 약간 화가 나셨나 봐요, 지금.
아닙니다. 네, 아름다운 몸매를 가지고 있는 엑스타 레이스팀의 유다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모델들이 인정하는 그런 거죠. 아, 어떻게 관리하세요?
뭔가 화가 많이 단단히 났습니다, 지금. <laughs> 네.
운동을 매일같이 운동을 하고 식단 관리를 하고 그렇게는 안 하고요.
네. 네.
솔직히 조금 타고난 게 있습니다. 좀 안 먹어도 덜 찌고요.
<laughs> 네.
좀 많이 움직이고 저희가 보시다시피 좀 에너지가 넘치는 또 엑스타 레이스팀 에너지가 넘치지 않습니까?
네.
에너지가 넘치면 기본 칼로리가 좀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좀 덜 찌는 그런 몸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네.
좀 기운 내서 밝게 이런 경기도 오시고 매일매일 즐겁게 사시면 됩니다.
네. 아, <laughs> 매일매일 즐겁게 살면 된다.
네.
평소에 잘해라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평소에 잘해라.
어찌됐든 나는 신체적으로 타고났으니까 평소에 잘해서 칼로리 소모를 확실하게 해라. 네, 너무 뻘쭘해서 다양한 포즈가 <laughs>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생각하시는 가장 관리 잘하는 사람 한 명만 좀 지목해 주세요. 어떤 분이?
별로 안 친해서.
별로 안, 그러니까 안 친하니까 친해지고 싶은 사람 한 명 지목해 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
그럴까요?
네.
우리 같은 평택 출신 언니.
네. 평택 출신. 네. 자, 말씀을 좀 해주시죠. 어떻게 자기 관리를 하시는지. 자, 마이크 전해주시죠.
아, 저는 이거 제가 레이싱 모델도 하지만 운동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그래서 홈쇼핑에서 운동기구 팔면서 조금 몸매 관리를 했고요.
네. 아, 그러니까 홈쇼핑에서 운동을.
아, 그리고 지금 여기 군인분들 많이 계시는데 제가 밤마다 배틀그라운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오.
배그 같이 하실 분들 밤에 좀 모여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홍보하시는 건가요? 네.
배그는 그냥 제가 좋아해서 하는 거라서 배그 하면서 제가 좀 살이 많이 또 빠졌어요.
네네. 아, 왜요?
밥을 못 먹어가지고.
밥을 못 먹어. 너무 게임에 집중해서.
왜냐면 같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한테 피해를 드리기 때문에 파밍을 하고 이제 하려면 밥을 먹을 시간이 없어요.
네네. 네네. 정말, 정말 특별한 자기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자기 관리를 하고. 아, 네, 그렇군요. 아, 생각보다는 원하는 답변들이 안 나와서, 네, 알겠습니다. 네, 자리 한번 돌아가 주시고요.